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초보자들이 알아야 될 기초 영단어 열 개 오늘도 들어갑니다. 우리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color라고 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color. 좋아요. 이 color 하면은 이러한 여러 가지 색상들, 빨주노초 파남보, 요게 바로 color라고 합니다. 이 중요한 거는 여기 앞에 강세가 있다 보니까 이 오알 발음이 발음이 약간 죽어서 발음이 나요. 요거를 뭐 중성 모음 법칙이라는데 모르셔도 됩니다. 칼라, 칼라뱅크 이렇게만 안 하시면 돼요, 여러분. 부드럽게 color. 좋아요. 자, 그런데 영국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철자를 써요. 영국 영어는 이렇게, 미국 영어는 이렇게, 철자만 다르다. 기억하면서, 자, 얘는 명사로서 색깔이라는 뜻입니다. 색 또는 색깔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What color do you like? I like blue. What color is it? It is red. 이렇게 쓸 수 있는 색, 색깔입니다. 좋아요. 자, 우리 다음 갈게요. 오더블유 발음은 아우. 여기 늑대가 나타났다. 아우. 이렇게 쓸 수 있죠. 우리 영어 읽기에서 배웠습니다. N 발음은 느니까 읽으면 now. 좋아요. 자, 얘는 부사라고 하는데 이 부사, 부수적인 의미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아무 때나 써도 됩니다. 얘는 지금이란 뜻이에요. 지금. 그래서 나는 영어 공부를 한다. I study English now. 이렇게 써요. 자, 여러분 일단은 원래는 I am studying English now. 이게 더 중요한데 여기까지 어렵습니다, 여러분. Now는 지금이란 뜻이에요. 보통 원어민들은 문장의 맨 뒤에 이 now를 여기다 씁니다. 근데 우리가 아직은 문장 만드는 법 몰라요. 단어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지금, now. 좋아요. 다음 단어예요. 발음이 단어가 조금 길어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모음이 있고 여기 모음이 있으니까 얘는 길게 원래는 오우 발음을 내줘야 되죠. 원래는 원래는. 그래서 토우, 오알 발음이니까 머, 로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여러분 중성 모음 법칙이라 있어요. 이 M의 강세가 있어요. 이 M의 강세가 있다 보니까 이 강세가 있는 앞부분 또는 뒷부분은 발음이 죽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떻게 소리가 나냐면은 으와 어의 중간 발음이 나요. 그래서 약간 으와 어의 중간 발음이 나서 이거를 to라고 하시면 안 돼요. 터, 터 약간 이런 식으로 발음을 죽여줍니다. 그래서 to, more, ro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tomorrow. 얘가 그럼 발음이 죽어요. to 아니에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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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row 이렇게 합니다. 자, 근데 얘 or 발음은 약간 R 발음이 나죠. R 발음. 그래서 tomorrow, tomorrow 이렇게 발음을 해주는 거예요. 자, 얘는 명사로서 내일이란 뜻이에요. 물론 얘가 시간으로 쓰이면은 부사도 됩니다. 뭐 일단 여러분 명사, 부사 이런 것들은 그냥 부사는 특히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원어민들을 얘를 문장의 맨 뒤에 써요. 자, I will study tomorrow. 이런 식으로 문장이 맨 뒤에 써요. 그러니까 여기가 나는 will은 할 거야 라는 뜻이에요. 공부할 거야, 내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단어다. 명사도 되지만 부사도 될 수 있다. 부사는 중요하지 않죠. 한 번 더 읽어볼게요. Tomorrow. 좋습니다. 얘 to 이렇게 세게 읽을 필요는 없다는 거 기억해야 돼요. 자, 다음 갑니다. 다음 단어는 원래는 e가 있으면 e가 소리가 없고 얘는 I 발음이 나서 live 이렇게 읽는 게 맞아요. 생방송이라는 뜻은 live가 맞습니다. 근데 살다라는 동사로 쓸 때 이거는 여러분 외울 수밖에 없어요. 살다라는 동사로 쓸 때는 얘가 live 이렇게 짧은 발음이 나요. 그 이유는 옛날 고대 독일어에서 왔어요. 리반이라는 고대 독일어에서 이게 리리리 얘가 살아서 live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사는 거는 보통 어디 안에 살죠. 그래서 I live in 천안 이런 식으로 살다라는 뜻은 뒤에 in 많이 씁니다. 일단 여러분 문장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저와 함께 단어를 그냥 들으면서 익숙해지는 겁니다. Where do you live? 어디 사세요? I live in Seoul. Do you live in Busan? 이렇게 갈 수 있는 살다라는 뜻이에요. 다음 갈게요. L O N G. 엔지는 ing 발음이죠. O는 어와 아의 중간 발음. 그래서 long.
좋아요. 얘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래서 긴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혹시 롱다리 들어봤죠? 한국말로. 그래서 이 long의 의미는 긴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길어요. 저기 기린이 있죠? 길어요. Long. 그래서 my legs are long. 내 다리가 길다. I have a long neck. 그래서 이 neck 하면은 목이란 뜻이에요. 우리 넥타이 들어봤죠? 목에 매는 타이입니다. 이렇게 긴 거를 우리는 long이랍니다. 형용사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나는 길어. I am long. 이렇게 써요. 근데 여러분 키가 큰이라는 뜻은 long 대신에 이렇게 tall 이라는 형용사를 쓴다. 그래서 long, tall 같이 기억하시죠. 다음 단어예요. X는 x 발음이 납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 영어 읽기에서 자세하게 다 제가 알려드렸어요. 이런 거 잘 모르면은 영어 읽기부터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읽으면 next. 좋아요. 이 next는 물론 부사라는 뜻도 있지만 형용사로서 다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week가 있어요. week. 주란 뜻이죠. 그 앞에다가 next만 붙이면은 다음 주 이렇게 됩니다. 다음 번. 번이란 뜻은 시간이죠. 시간, time. 그 앞에다 뭘 붙인다? next. 다음 시간. 이렇게 갈 수 있는 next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next 한 번 더 읽어볼게요. next. 좋습니다. 자, 우리 다음 나오는 거는 F L O W E R이에요. F L 발음. 일단은 F 발음은 입술 모양을 이렇게 해서 F L 발음 full. 좋아요. full 됐죠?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뭡니까? O W. 아우 발음이었죠. 아우. flower. 강세가 앞에 있으니까 뒤에 있는 E R 발음 죽어요. 자, E R 발음은 입술 모양 이렇게 해서 er, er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읽으면 flower.
좋아요. 여러분이 flower 하면은 아, 이쁜 꽃들이 보이죠, 여러분. Flowers. 꽃입니다. 그래서 얘는 명사로서 꽃이에요. 꽃. 우리 꽃. 좋아요. 여러분 꽃 좋아하나요? Do you like flowers? I like flowers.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나는 꽃을 봅니다. I see flowers. 다음이에요. 조금 어렵습니다. C L O. C L은 클, C는 크, L은 르. 그래서 클, 러 이렇게 되는데 저기 모음이 있어요. 그 앞으로 가니까 길게 발음해서 clo, O 발음입니다. 티에이치는 clothe. 좋아요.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읽어볼게요. 원래는 이게 S가 있어서 cloth, S 발음을 S 이렇게 내주는데 cloth S 발음이 어렵죠. 그러니까 얘는 약간 지읒 발음, Z 발음과 Z 발음과 비슷해요. 그래서 cloth, clothe 이렇게 발음을 해주면 돼요. 이 뒤에 S가 붙었다면 여러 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런 옷들, 나 옷을 좀 사고 싶어. I want buy some clothes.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냥 옷들이에요. 옷들. 옷들. 얘는 명사로서 그냥 내가 사고 싶은 옷들이 되죠. 그에 비해서 여러분 이 이에스가 없어져요. 그냥 이에스가 없어지고 cloth 이렇게 하면은 옷감이 됩니다. 이런 헝겊, 천 이런 게 바로 cloth가 된다. 의미가 달라지는 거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회화하다 보면은 어, 나 옷 사고 싶어. 많은 분들이 철자를 이렇게 써요. I want buy cloth. 옷감을 사는 거예요, 이러면. 그래서 이에스 붙여서 I want buy clothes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좋아요. 다음 단어죠. R I V E R. 얘도 E가 있으니까 원래는 I가 길게 소리 나서 river 이렇게 읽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쵸? 하지만 얘는 고대 그리스어 바로 ripa, R I P A 여기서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re, re 그 발음이 여기서 살아나요. 그래서 river 앞에 강세가 있으니까 뒤에 e도 소리가 죽어요. 이알 발음 이렇게 입술 모양 river, river라고 하시면 안 돼요. river.
좋습니다. 그래서 이 river의 의미는 명사로서 강이란 뜻이에요. 강. 여러분 강 알죠? 이렇게 흐르는 강. 이 강이 막 이렇게, 이렇게 흘러요. 그래서 나는 강 안에서 수영해. I swim in the river. 강입니다. 강강술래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강강 아닙니다. River. The Han River. 한강이 되죠. The 낙동 River. 여러분 낙동강에는 오리알이 있어요. 낙동강 오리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자, 다음 갑니다. S T R E E T예요. 이 발음은 E라고 읽죠. 한 번에 갈게요. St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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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여러분 안 됩니다. 그냥 모음이 하나밖에 없어요. 한 번에 쭉. Street. 이렇게. Street. Street. Street 안 돼요. Street. Street. 좋아요. 한 번에 읽는 연습 여러분 어려워요 이거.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street. 이거의 뜻은 명사로서 거리란 뜻입니다. 거리. 나중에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 헷갈려요. Road 얘랑 street 얘랑 헷갈립니다. 둘 다 길인데 이 road는 두 지점이 연결된 모든 길이에요. 그쵸? 입구와 출구가 있겠죠? 그래서 street는 도시 안에 있는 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만 기억하시죠. 그래서 street니까 Street Fighter, 아도겟 뭐 이런 거 여러분 옛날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I study English on the street. I dance on the stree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리란 뜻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와 함께 열 가지 단어를 공부해봤는데 제가 댓글들도 보고 많이 보니까 아 선생님 단어를 맨날 까먹어요. 여러분 단어 계속 까먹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이게 다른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면은 막 오십, 오십 단어 한꺼번에 외우고 막 백 단어 이렇게 한꺼번에 계속 외웁니다. 그렇게 백 단어를 한꺼번에 막 외워봤자 어차피 다 까먹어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내가 딱 하루에 열 단어를 공부하더라도 발음, 얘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요런 것들 여러분 반드시 알고 특히 읽는 방법까지 같이 공부를 해야지만 여러분 나중에 회화를 할 때 눈으로 보고 머릿속으로 기억하는 건 소용이 없어요. 왜냐? 막상 내가 말하다 보면은 이게 now, tomorrow, 칼라 이렇게 나오면 못 알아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열 개를 공부하더라도 제대로 발음, 읽는 법 하는 겁니다. 저와 함께 하면은 더 좋겠죠. 그래서 저는 딱 열 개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요런 읽기 그리고 단어를 체계적으로 좀 공부하고 싶다. 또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저와 함께 또 유료 강의로 수강 신청을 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